제가 보기에는 모방범죄입니다. 그러니까
모방 범죄예요?
<laughs> 경호처가 모방 범죄를 한 거예요?
모방범죄고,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왜냐하면 그
예.
설마 국민이 범죄를
졸업식에서 그게 이제
예.
저질렀다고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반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거 입 막은 건 어떻게 해요? 이거.
입막은 것은 제가 우연찮게 처음에
입틀막.
네.
문제가 됐었던 강성희 진보당 의원 옆에 있었어요.
아, 거기 그 자리에 계셨어요?
옆에 있었는데 그건 촉발한 겁니다.
아, 네.
실제로. 제가 여기 악수를 대통령하고 딱 잡고 꽉 잡고 놓아주지 않고 국정기조를 바꾸세요 이렇게 연이어서 얘기를 한 걸 받고 제 오집 그랬으면 이상하게 악수를 길게 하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길래 얘기하길래 제가 악수하는 손 위에다가 올려서 손 좀 놓으시라고.
강성희 의원이, 예. 예.
그리고 바로 옆에 있었죠.
아, 바로 옆에 계셨으니까. 네.
대통령도 손을 놓으셔야지 제가 인사를 계속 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제가 이제 그런 측면에서 물론 이제 그 나중에 뭐 드러낸 것이 그 평가는 이제 엇갈릴 텐데, 네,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경호의 어떤 매뉴얼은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좀 과할 수는 있으나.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그 카이스트의 부분은 제가 보기에는 모방범죄입니다.
카이스트. 예.
그러니까
모방 범죄예요?
<laughs> 경호처가 모방 범죄를 한 거예요?
모방범죄고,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왜냐하면 그
예.
설마 국민이 범죄를
졸업식에서 그게 이제
예.
저질렀다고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반 아마 특별히 정치적 색이 없는 분이 그랬다면 모르겠어요.
예.
근데 정말로 마음에서 그랬다면 모르겠는데 정의당 대변인이라면서요.
네.
그러면 그런 차원에서 정치적인 어떤 것을 노렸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그게 아주 순수하지 못한 모방범죄라고 생각을 하고, 전공의 그 부분은 그 전에 있었던데 그게 전공의 문제가 아니고 그분이 소아청소년과 회장이에요.
아, 일부러 이걸, 네. 그럼 전공의는? 네네네, 맞아요. 아, 예. 아, 참, 아, 소아청소년과 회장.
저도 개인적으로 아는 분인데 그분이 하여튼 뭐 고발하고 문제 일으키, 그 상당히 문제 일으키고 그런 데는 굉장히 그런 쪽에 두드러진 분입니다. 제가 보건복지부 위원으로 있었는데 공공 뭐 의료 이거 할 때 저도 고발당했어요.
네. 네네. 네. 아, 그분이 고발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분도 간단치는 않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많이, 많이 정치적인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때는 좀 달라요.
예. 그러실 수 있죠. 예. 아, 그 정치적인 분들의 행동이었다?
그러니까 그 R&D 문제 그 비용을 뭐 해서 문제 삼은 거나 또 국정기조하고 또 다른 게 이분은 아예 그 토론장에 못 들어가게 돼 있는 분이에요.
네. 네.
제가 이게 기사만 봤는데, 근데 자기가 내가 얘기를 해야 되겠으니 들여보내달라는 건데, 그건 그렇게 아무나 막 들일 수 없는 거예요.
아, 아, 아. 네.
사실 저기 어떤 행사에서 그런 측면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해서 그랬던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사실 좋죠.
네.
그러니까 대통령도 뭐 늘 소통해 하기 위해서 청와대에서 용사로 나오고 국민들과 소통하는 게 매우 좋은데, 그렇지만 그걸 일방적으로 그렇게 또 한쪽으로만, 그건 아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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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도할 건 아니다.
그럼 또 정부도 또 조금 더 나이스하게 했으면 더 좋았겠죠.
아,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다, 예, 아, 좋습니다.
아니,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거기서 어떤 대통령에게 의사 전달을 하려고 했던 분들이 의도적으로 한 거나 아니면 의도된 도발이냐 여부를 떠나서 저는 한 가지 지적하고 싶은 게 정말 대통령실이 일머리가 없다고 <laughs> 생각되는 것이 이게 누가 봐도 한번 강성희 의원 때는 뭐 처음 일어난 일이니까 그랬다고 쳐요.
네. 네. 또. 네, 네. 네. 예. 그렇다 치고. 예.
근데 누가 봐도 그런 장면이 좋아 보이진 않잖아요.
예, 예.
그러면 적어도 대통령실의 경호처나 아니면 그 참모들이 다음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다르게 대응하자라는 논의를 했어야 돼요.
예. 아, 그 제 얘기가 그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다음에 또 이 비슷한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대응하자.
예. 음.
적어도 입을 틀어막고 그냥 사지를 번쩍 들어서 끌고 나가는 것보단 달리 국민들이 보시기에 그래도 소통을 하려고 노력하는구나.
음. 음.
내지는 눈살을 덜 찌푸리게 만드는 방법을 우리가 다음부터 시행하자는 적어도 그런 논의를 하고 솔루션을 갖고 있었어야죠.
그래. 예. 어. 예. 예. 아, 이게 그래.
아니 어떻게 매번 똑같이 대응을 하냐고요.
아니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정치적 의사가 있으면 말하면 안 되나요? 국민들이 얘기하는 의사는 모두 다 정치적인 것이에요. 나를 이렇게 해달라, 나를 이렇게 바꿔달라.
예.
그러면 그 영역을 정치가 바꿔야 되잖아요. 대통령은 그걸 들어야 될 책임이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에요.
네네네. 예.
근데 처음에 이제 강성희 의원이 말씀한 대로 좀 그런 뭐 지근거리에 있어서 경호의 필요성이 있었다.
음. 음.
고 해서 행태도 좀 과하긴 했죠. 입을 틀어막고 사실 끌려낸 거.
음. 음.
근데 반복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습관성 입틀막이에요.
음.
그냥 국민의힘을 확 막아서 아예 그냥 조용히 해.
예. 이렇게 보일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보이면은 말씀한 대로 머리가 있다면 모여서 아 이거는 우리 대통령 이미지 안 좋아.
예. 네.
윤석열 정부의 정권의 입틀막 정권으로 이거 우리 낙인 찍히는 거야.
그래, 제 얘기가 그 얘기야. 예. 음. 음.
최소 머리를 모아야 되는데 제가 봐서는 강성희 의원 하고 나서 최소한 대통령이 칭찬했을 거라고 봐요.